익산농협 찹쌀떡과 행복한 떡집, 영양떡 5종, 찹쌀떡 먹방 대결. 어떤 떡이 더 맛있을까? 5위입니다. 익산농협 찹쌀로 만든 행복한 떡집 영양찰떡 5가지 맛 50개 입을 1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든든한 식사 대용으로 행복을 더하세요. 4위입니다. 지리산 팥앙금과 찹쌀떡의 환상적인 만남. 익산농협 찹쌀떡으로 만든 카페프룻 빙수 찹쌀떡을 집에서 즐겨보세요. 달콤한 행복이 가득. 3위입니다. 쫀득한 찹쌀떡 속에 부드러운 우유크림이 가득. 익산농협 찹쌀떡으로 만든 쿠캣 우유 빵빵 찹쌀떡을 9,990원에 즐겨보세요. 냉동 보관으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익산농협 찹쌀떡으로 농가도 살리고 시험응원도 듬뿍 30% 할인된 가격으로 합격 기운을 전하세요. 든든한 찹쌀떡 드시고 원하는 목표 이루시길 바랍니다. 1위입니다. 익산농협 찹쌀떡으로 즐거운 간식 시간. 쫄깃한 옛날 찹쌀떡이 60개나 냉동 보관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 든든하고 맛있는.